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월 구일 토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라 칠 장 일 절로 십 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을 같이 읽으십시다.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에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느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시라의 손자요 힐기야의 증손이요 샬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오대손이요 아히둡의 육대손이요 아마랴의 칠대손이요 아사랴의 팔대손이요 므라욧의 구대손이요 스라히야의 십대손이요 웃시엘의 십일대손이요 북기의 십이대손이요 아비수아의 십삼대손이요 비느하스의 십사대손이요 엘르아살의 십오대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십육대손이라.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칠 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칠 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하나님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아멘. 성전 예배가 회복되는 동안 성전이 지어지고 나서 계속되어졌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새로운 사람을 준비시키십니다. 즉 에스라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 즉 말씀의 사람을 준비시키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 에스라는 포로 생활 중에도 이방인들과 혼합되지 않았던 정통 대제사장 가문의 출신이었습니다. 비느하스 그리고 아론의 십육 대 손이라고 말하죠.
바벨론 땅 타국에서 출생해서 교육을 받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전적으로 하나님 말씀 연구에 몰두한 탁월한 율법 학자였던 거죠. 성경 교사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페르시아 왕에게 각별히 신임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담대하게 말씀을 붙들고 왕에게 청원을 해서 그 청원을 모두 다 받아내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잘난 것이 아니었고 오늘 주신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라고 우리 육 절에 말씀하지요. 여호와의 도우심의 손길이 있었다. 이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손에 도우심을 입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막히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가 스룹바벨과 스룹바벨의 인도하에 첫 번째 바벨론으로부터 포로가 귀환된 후에 두 번째로 에스라가 리더가 되어서 이제 바벨론으로부터 예루살렘 옛 땅으로 돌아오는 귀환의 인도자가 됩니다. 오늘 에스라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능력을, 은혜를 가지고 백성들에게 지도력을 발휘합니다. 하나님은 오래전에 애굽에서 요셉과 모세를 준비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기대할 수 없었던 바벨론의 포로로 가 있던 데서 바사 제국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예루살렘 옛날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뿐만 아니라 에스라라는 말씀의 사역자를 준비해 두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의 회복과 함께 말씀을 통해서 공동체를 회복시키고자 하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의 사람, 또 설교자를 하나님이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준비시키셔서 하나님의 때에 사용하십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회복을 하는 핵심에는 항상 말씀의 회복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지요. 특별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어서 왕으로부터 모든 필요한 것을 받아내는 에스라는 성전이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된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 백성 공동체의 회복은 말씀으로 회복되어져서 계속 되어져야 한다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다시 그 페르시아 땅에서, 바벨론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노래하는 사람들, 문지기들, 그리고 성전에서 섬기는 사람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배 공동체의 회복을 말씀의 회복을 통해서 계속하게 하기 위해서 에스라를 준비해 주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변화받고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고 묵상하고 깨달아 준행케 하는 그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받기를 간절히 원하십시다. 하나님은 에스라를 예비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에스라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도우심의 선한 손길을 그에게 주셔서 유다 백성이 영적으로 말씀으로 회복할 수 있는데 에스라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에스라를 도와주시니 이스라엘 예배 공동체가 말씀 공동체로 영적인 도약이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아무튼 하나님은 말씀의 사람을 준비시키고 하나님의 자녀의 삶은 말씀의 회복의 그 영적인 도약의 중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에스라는 말씀을 가르치는 지도자답게 공동체의 영적인 회복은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다. 그래서 그가 제사하고 예배드리는 이 제사장의 역할 외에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으로 세우는 그런 일을 감당하지요. 그가 바벨론 땅에서 출발할 때 첫째 달 초하루에 출발했는데 다섯째 달 초하루, 그러니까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이 만에 거기에 도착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 거리가 무려 팔백 킬로미터나 됩니다. 장거리 여행이었습니다. 온갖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선하신 손에 도우심을 받아 그들이 안전하게 도착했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습니다. 에스라는 그 가운데 오늘 십 절 말씀에 계속해서 그가 해오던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그가 묵상하고 깨닫고 준행하면서 그것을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서 말씀의 회복을 이루어내야 되겠다는 사역의 중요성을 깨닫습니다.
예배 공동체의 회복은 말씀의 회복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은 언제나 깨어 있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을 위하여서 우리가 깨어 있도록 경성하도록 함께 기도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가면서 우리가 예배드리고 말씀으로 날마다 깨우침을 받고 먹임을 받을 때에 우리의 신앙이 날로 날로 말씀대로 자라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에스라의 사역을 통해서 보면은 이 교회의 목회자 혹은 리더자의 사역 중에 예배를 드리는 예배 공동체의 사역이 반드시 말씀 사역과 병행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에스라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청원을 해서 이 두 번째 포로 귀환이 예루살렘으로 갈 수 있도록 허락을 받습니다. 그것은 성전 예배, 예배의 회복과 함께 영적인 도약, 말씀의 회복이, 말씀의 역사가 그 성전 공동체, 예배 공동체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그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확신하였던 것이지요. 하나님의 백성들, 그 모임에는 항상 하나님이 말씀하고 싶어 하시는 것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말씀하고 싶어 하시는 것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하면서 들을 때에, 또 그렇게 살아들일 때에, 또 깨닫고 행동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놀라운 열매가 맺혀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찾고 계십니다. 말씀을 깨달은 대로, 말씀이 인도하고 가르치는 대로 우리가 순종하는 말씀에 붙들린 하나님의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말씀을 가르치는 설교자, 또 성경 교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들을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말합니다. 하나님의 예배 공동체, 말씀 공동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들을 뿐만 아니라 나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깨달은 대로 또 인도하심을 받은 대로 그 하나님 말씀을 실현하고 지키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보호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예배 공동체를 말씀 공동체로 더욱더 굳건히 세워가는 일에 쓰임 받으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듣고 적용하는 것이 예배 공동체의 참된 회복인 것을 믿습니다. 물질이나 건강이나 다른 어떤 것들의 회복에 앞서 말씀의 회복이 먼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어떤 다른 것보다 더 우선순위에 놓을 때 다른 모든 것들이 제자리에 질서정연하게 자리를 찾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복음을 증거하는 자로 준비시켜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늘 준비하고 말씀으로 깨어 경성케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일을 감당하는 놀라운 주의 은혜와 택하심을 감사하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